현재 부산은 주말 등 공휴일에 운영하는 어린이 소아과 병원이 부족한 상황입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시의회에서는 지원 조례를 제정했고 국회에서는 재정적 지원을 담은 법안이 발의됐는데요. 소아 환자 의료 인프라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첫 소식 정진명 기자입니다.
영도구의 한 소아과 병원. 월요일 아침부터 진료를 보러 온 아이와 부모들로 북새통입니다.
열이 많이 나니까 불안해가지고 이제 잠을 못 자, 애기도 그러고 저도 그러고 잠을 못 자는 상황이었는데, 근데 여기 또 주말에 하고 한다니까.
대부분의 소아과 의원들이 주말과 휴일 진료를 하지 않아 급할 땐 대형 병원 응급실을 찾아야 하는 실정이지만 문제는 응급실에는 상주하는 소아과 전문의가 없다는 점입니다.
응급실은 솔직히 소아 전문이 아니니까 조금 불안해서 응급실은 안 가고 그냥 주말 월요일까지는 조금 버티는 법이 있어요. 좀 방법을 이제 약이나 호흡기 치료 같은 것도 집에 그냥 구비해놓고 어린이 이제 큰 전문 병원 쪽으로 그쪽으로 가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야간 진료와 주말 휴일 진료를 하는 달빛 어린이병원은 전국적으로 47곳 지정돼 있습니다. 이 가운데 부산에서 운영되고 있는 곳은 단 4곳, 기장과 동래, 영도, 연제구뿐입니다. 턱없이 부족한 달빛 어린이병원 숫자를 늘리기 위해 부산시의회는 지난 5월 달빛 어린이병원 지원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부산시는 조례에 근거해 달빛 어린이병원으로 활동하는 소아응급의료기관에 연간 최대 1억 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지역 소아과 병의원들의 참여율은 여전히 저조한 상황입니다. 보다 현실적인 지원 대책이 뒷받침되어야 한다는 의견이 나옵니다.
9시, 10시에 일을 끝나면 택시비라도 줘서 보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경비가 맞지 않지 않습니까? 주말, 토요일, 일요일 이렇게 일하게 되면 근로기준법상의 근로시간도 어기게 되고 하기 때문에 특별하게 재정이 더 필요합니다.
국회에서는 최근 기존 의료 수가를 상향시키는 등의 재정적 지원을 골자로 하는 소아 환자 진료 공백 방지법이 발의됐습니다.
아무래도 행정적 또 특히 재정적 지원이 뒷받침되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소아응급의료기관 지정하는 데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응급의료기관들도 선뜻 나서지 않고 있죠. 국가의 한 2배 정도 이상 상향해서 저희들이 지원하는 걸로 합의가.
이번 국회법 개정안의 통과에 따라 부산을 포함해 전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소아 환자 의료 인프라 부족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MBC 뉴스 정진명입니다.